안녕하세요. 이제는 이재명입니다. 국짐당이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에 대패하면서 석 달 반 동안 선거를 이끈 한동훈 위원장이 융단 폭격을 맞고 있습니다. 네, 한동훈 씨는 특유의 깐족거림과 가벼운 입, 툭하면 비아냥거리는 태도만 보이면서 범야권에 백구십이 석을 내주는 업적을 달성했는데요. 네, 이 때문에 국짐당은 당분간 총선 패배의 책임을 두고 네, 극심한 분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미 국짐당 내에서는 한동훈 씨에 대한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국짐당의 한 초선 의원은 한 위원장은 책임을 지고 집에 가야 한다. 정권 심판론이 거센데 범죄자 심판만 얘기하고 선거 판세 전략을 너무 잘못 짰다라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선거 과정에서 정권 심판론이 거센데도 정책이나 비전은 말하지 않고 야당 심판이라는 헛소리만 날린 점을 지적한 건데요. 네, 선거대책위원회 핵심 관계자도 정권 심판론이 그렇게 높은데 당이라도 전달자가 되어 유권자의 분노를 풀어주는 노력을 해야 하는데 그런 게 안 보였다. 생각보다 더 최악의 결과라 한 위원장도 버티기 쉽지 않아 보인다라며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다른 초선 의원 역시 선거 과정에서 캐릭터의 한계를 보여줬고 정치적 역량 부족을 절감했기 때문에 당대표 선거는 쉽지 않다고 본다라며 비판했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국짐당은 이십, 이십일, 이십이 대 총선에서 잇따라 패하면서 네, 극심한 후유증에 시달릴 것으로 보이는데 네, 당장 당내 친윤계와 비윤계의 책임 공방이 벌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네, 또 정부와 국짐당 간의 갈등도 불거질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 네, 윤석열 정부의 독단과 불통, 실정 등이 핵심 패배 요인으로 꼽히는 만큼 대통령실과 거리두기를 해야 한다는 요구가 폭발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네, 정말 속이 다 시원합니다. 네, 벌써부터 언론과 국짐당에게 융단 폭격을 맞고 있는 한동훈 씨인데요. 네, 이러다가 몰래 해외로 도망가지는 않을지 잘 감시해야겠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총선 대폭망의 책임이 네, 한동훈이 아니라 윤 대통령에게 있다는 국짐당 내 여론도 쏟아져 나오면서 네, 서로 니탓 공방을 벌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익명을 요구한 당선자들은 윤 대통령과 대통령실을 매우 강하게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한 당선자는 유세 때 윗분 때문에 찍기 싫어요라는 말을 들었다. 대파 팔백칠십오 원 발언이나 이종섭, 황상무 논란, 의정 갈등 중에 하나만 없었어도 이십 명은 살아왔을 것이다 라며 윤 대통령이 참모들도 바꾸고 정신 차리는 수밖에 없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네, 또 다른 영남 당선자는 윤 대통령이 사과하든지 국정 운영 방향을 다르게 하든지 소통하는 모습 보여야지 다른 답이 있겠는가라며 내각을 개편해야 한다. 그런데 할지 모르겠다라고 체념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고, 네, 또 다른 영남 지역 당선자도 대통령실에 대한 민심이 정말 장난이 아닌 걸 느꼈다. 당도 대통령실도 우리 국민이 바라는 게 뭔지 느끼는 계기가 됐으면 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네, 밖에서 저희가 봤을 때는 뭐 국짐당이나 윤 대통령이나 네, 뭐 한동훈 씨나 그나물의 꿀밥, 네, 도찐 개찐 수준 미달로 보이는데요. 네, 이런 수준 낮은 사람들이 정부 여당이라는 사실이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지난해 나라 살림 적자 규모가 무려 팔십칠조 원으로 밝혀지면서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정부가 예산을 세울 때 내놓은 계획보다도 무려 이십구조 원이나 더 늘어난 건데요. 네, 부자 감세로 인한 대규모 세수 펑크에 따라 지출 규모를 크게 줄였음에도 재정 수지가 애초 목표보다 더 악화된 겁니다. 네, 또 국가 채무 비율은 사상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다고 하는데, 네, 정말 한국 경제가 심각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네, 특히 엉터리 경기 전망과 무능한 정부가 낳은 삼 점 구 퍼센트라는 관리재정 수지 적자 비율은 코로나십구와 외환위기라는 특수한 시기를 제외하면 네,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하는데, 네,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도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나 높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내년에 공공요금, 세금, 물가 엄청 오르겠네요. 부자 감세하더니 나라 꼴 잘 돌아간다. 그냥 내려와라. 성적표가 이 모양 이 꼴이니 총선 끝나고 오늘 발표했구나. 꼼수 대박이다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도대체 윤석열 정부는 우리나라를 어디까지 말아먹으려는 걸까요? 네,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나라가 빠르게 망해가고 있습니다.